이제 한가위 이벤트 끝나고 공포의 할로윈 이벤트가 시월 이십팔일부터 십일월 이십사일까지 진행하네요. 그러면은 한 달 조금 안 되네. 맞아, 이번에는 영상으로 다 있더라고요. 이게 미션을 하는 게 다 나와 있어요. 점괘 일 회 이상 완료, 그 다음 퀘스트 한 개 이상 완료, 주사위 일 회 이상 굴리기, 생산시설 작업량 오 이상 완료, 사냥을 통해 오, 호박가루 열 개 이상 획득. 이거 하는 방법이 다 여기 나와 있어요. 미션은 뭐 항상 똑같네요. 공공 시부터 이십삼 시 오십구 분 오십구 초 이내에 미션 완료해야 되고, 완료한 미션 개수에 따라서 이제 다음날 오전 열한 시에 홈페이지에 영혼 개수 반영되고, 그렇게 해서 이제 영혼으로 이제 이거를 항아리 영혼을 넣어주면은 열 개가 되면 이제 영, 영혼이 봉인되는 건데, 세 번째, 여섯 번째, 아홉 번째 영혼에 랜덤으로 이렇게 또 뜨는데, 아마 저는 또 이거 못 먹을 거예요. 그래서 이거 안 하려고요, 그냥. 아휴, 저번에도 송편 주머니 오클로 풀로 받았는데 지국템 못 먹은 거 생각하면은 이번에도 못 받을 것 같아요. 항아리는 매주 목요일에 초기화 된다고 하네요. 최소 그러면은 아니, 네 번은 해야 되네. 네 번은 두 개짜리 받아야 되네. 아니면 오 일 동안 미션 세 개를 하던가. 어, 그렇게 하면 되네요. 그래서 이제 항아리 봉인 횟수에 따른 누적 보상은 일 회 하면 소탕량 두 개, 봉인 두 번 하면은 도발부 일 일짜리 세 개, 봉인 세 번 하면은 거불 기태셋, 네 번 하면은 거불 태갑투 주는데 보상을 조금 짜게 주는 거 아닌가 이거? 거불 기태셋 말고 그냥 거불 태갑투 주고 거불 고명갑투를 줘도 됐을 것 같은데 보상이 너무 짠 것 같아요 이거. 어떻게 보면은 삼 주 동안 주중에 미션 세 개씩 계속 해야 되는 건데 삼 주 한 보상이 기태, 거래불가 기태셋, 기태셋 지금 뭐 상지하는 마당에 거래불가 기태셋 주는 거는 유저들을 놀리는 것도 아니고 거불 봉황 아닌 걸 감사해야 된다고요?
뭐요?
봉인을 사 회 한 분들 중에 두 명씩 추첨해서 일반 천왕 무기 주고요. 한 명씩 추첨해서 고급 천왕 무기 준다고 합니다. 이거는 십일월 이십육일에 이벤트 당첨자 발표 이거 들어가는 방법 알려드려야 되나? 여기 보면은 이벤트 당첨자 발표 여기 들어가면은 당첨자가 나와요. 여기서 확인할 수 있다고 합니다. 그거 말고는 뭐 없죠. 아, 그리고 막 분장의 고수 이벤트 있구나. 예전에도 분장 이게 할로윈 때였나? 근데 송어인 분장 하신 분이 일 등 했던 걸로 기억하는데, 이것도 그 여기 유튜브 보면은 유튜브 보면은 설명이 나와 있긴 한데 분장해가지고 스크린샷 올리면은 받을 수 있습니다. 일 등 삼십만 원. 오, 이거 좀 나름 그래도 할만하다. 내가 이런 거 좀 잘 만든다 하시는 분들은 크리스마스 이벤트 질 캐시를 요걸로 확보해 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네요. 이벤트는 뭐 저번 할로윈 때랑 달라진 거는 크게 없는 것 같네요. 요거 말고 인게임 이벤트나 보러 갑시다.
I am still alone. Since you left me, nothing has been the same. There's no time for regrets, but I remember how I slept in your chest. I want to forget it, take a breath and leave you away, away. But it's not that easy, 'cause you make me miss you again, again. If you want, just come. If you want, just come. Don't leave me again, leave me again. If you want, just come. If you want, just come. Don't leave me again, leave me again. I am still alone. Since you left me, nothing has been the same. There's no time for regrets, but I remember how I slept in your chest. I want to forget it, take a breath and leave you away, away. But it's not that easy, 'cause you make me miss you again, again. If you want, just come. If you want, just come. Don't leave me again, leave me again. If you want, just come. If you want, just come. Don't leave me again, leave me again. Leave me again, leave me again. Don't leave me again, leave me again.
The way your body syncopates, you're driving me crazy. Ah, and lately I ain't thinking straight. Your body's amazing. Ah.
It's been a while, been a while, been a while.